앞으로 익산 지역에 들어서는 분양아파트는 익산 시민이 우선 입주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청년과 신혼부부에게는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15평 이하 소형 평수가 특별 공급됩니다. 인구 유출 원인으로 거론되는 주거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도시공원을 대상으로 민간 특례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익산시. 공원마다 대규모 아파트가 들어설 계획입니다. 당장 올 하반기부터는 모현동 A아파트 등 3개 단지 700여 세대가 공급됩니다. 또 신동, 청솔아파트 등 5개 재건축 단지까지 고려하면 앞으로 5년 이내에 15,000세대가 넘는 물량이 쏟아집니다. 이처럼 앞으로 공급되는 아파트는 익산 시민이 우선 입주할 수 있습니다. 익산시가 주택법과 주택 공급 규칙에 따라 6개월 이상 거주한 시민들을 우선 공급 대상으로 고시했습니다. 지난 16일 기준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을 내지 않은 아파트는 모두 적용됩니다.
저희가 이제 인구 정책 차원에서 6개월 동안 거주자 제한을 두면 기존에 있는 이제 익산 시민에 대한 혜택이잖아요. 투기 세력을 이제 오는 걸 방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희가 6개월 이제 두고 이제 추진하려고 지금 16일부터 지금 고시를 해서 지금 시행하고 있거든요.
익산시는 외지인 투기를 방지하고 시민들에게 내 집 마련 기회를 주는 것이 인구 유출 속도를 저지하는 데 효과를 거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를 익산에 붙잡아두기 위한 주거 안정대책도 추진됩니다. 오는 2025년까지 청년과 신혼부부에게는 임대아파트 1,300세대가 특별 공급됩니다. 주변 시세보다 최대 30%까지 저렴하게 공급할 예정이며 건축 심의 단계에서부터 젊은 층이 선호하는 15평 이하 소형 평수를 설계에 반영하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행복주택이 지금 LH에서 하는 그 시세, LH가 이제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지금 내놓고 있잖아요. 저희가 그 수준에 맞게 지금 임대료를 받으려고 지금 그렇게 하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익산시 인구 유출 원인으로 거론되는 주거 불안, 내 집 마련을 통해 익산을 삶의 터전으로 변화시키기 위한 아파트 공급 대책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kcn 뉴스 최정호입니다.